자신을 못 잊은 거라 가스라이팅하는 전남친에 홍주가 휘둘리지 않도록 나서준 후영. 홍주는 도움의 손길을 흔쾌히 붙잡았다. 후영이 둘의 사이를 잠시 떨어뜨려 놓긴 했지만 방준호는 자신 있어 보였다. 홍주가 고등학생 때부터 자신을 좋아하며 파왔던 책 나의 아방가르드한 그이의 애니메이션 각색을 마다할 수 있을 리 없다고 확신했기에 실제로 홍주가 흔들리고 있긴 했다. 후영은 뒤늦게 욱에게 홍주의 전남친 이름이 방준호라는 걸 듣고 어이없어한다. 10년 전에도 홍주에게 다가가려 할 때 그 사이를 가로막았던 게 방준호였는데 10년이 지나서까지 아른거리다니. 그래도 다시 홍주에게 다가갈 수 있어 좋고 홍주가 먼저 치킨을 먹으러 가자 해서 좋다며 따라 나섰는데 또 홍주가 혜지와 이어주기 위해 만든 자리인 걸 알자 후영은 발끈한다. 넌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대로냐? 여전히 눈치 없고 여전히 멍청해. 그래서 대놓고 홍주를 긁는 말을 내뱉어 눈치 없는 홍주의 기분도 상하게 만들었다. 중간에서 눈치 빠른 혜지만 눈치를. 홍주는 그 와중에도 둘을 이어주겠단 사명감 으로 핑계를 대며 둘만 남겨놓고 가는데 너 홍주 좋아해? 홍주도 알아? 후영의 마음을 눈치챈 혜지는 대놓고 물어보고 후영은 좋아하는 마음을 인정했다. 그럼에도 현실은 미국으로 돌아가야 했고 홍주에겐 연락이 올 기미도 없었기에 예정대로 공항으로 향하는데 출국 당일 홍주가 교통사고를 당했단 연락에 결국 출국을 포기한다. 혜지는 학교 일 때문에 올 수 없어 후영이 보호자를 자처했는데 정신을 차린 홍주는 차를 피하려다 넘어진 것뿐이라며 별일 아니라고 해 걱정하던 후영의 속을 상하게 한다. 이래도 별일 아니야? 그래서 이 직직남은 자신에겐 별일 아닌 게 아님을 몸소 느끼게 해줬다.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.